오른발 아, 왼쪽 오른아다둘둘셋네 아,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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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케이 오이 오케이 오케오른쪽 오케이 오이오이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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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2번 김 희망의 북바람 김부겸 김부겸 이이번 대구발전 대구의 대구의 김부겸 다. 시민과 함께해 김부겸 기쁨도 슬픔도 함께 나눠요. 대구엔 이번 김부겸 대구엔 이번 김부겸 이번엔 이번 김부겸 지가요 이번 김부겸 희망의 수성구 김부겸 김부겸 이번 대구발전 대구엔 대구엔 김부겸 시민과 함께해 김부겸 우리의 선택은 오직 김부겸